네, 5번 빈칸 추론 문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빈칸 추론 문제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면 빈칸 주의 문장을 먼저 읽고요. 그 빈칸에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추측합니다. 원인일지, 결과일지, 수단일지, 목적일지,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까지. 자, 그리고 살펴보고 정답 단서를 찾는데 없다. 그러니까 역접이 없다. 그러면 첫 문장이 주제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 문장의 정답 단서를 찾아서 정답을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빈칸주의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여기 5번 문장입니다. They, 그들은 had access. 그래서 접근을 했습니다. To the same literature. 똑같은 문헌에 as everyone else. 네, 모든 사람들로서. But, 하지만 이제 중요한 내용을 얘기를 하는 거죠. 강조합니다. 주어는 뭔지 모르겠는데 made a crucial difference. 아주 대단한 중대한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To their creativity. 그들의 어디에? 창의성에가 되겠죠. 그래서 원인은 뭔지 모르겠지만 긍정적 결과를 만들어내는 원인을 선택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문 맨 첫 문장을 읽어보면은 face to face interaction은 is uniquely powerful하고 가끔은 the only 유일한 way 뭐다? 방법이다. to share 뭐 하는? 많은 종류의 정보를 뭐 하는? 공유하는 from simplest to the most complex. 그래서 어디에서 어디로, 가장 단순한 것에서 가장 복잡한 것으로. 그러니까 긍정적인 결과를 끼치는 원인은 face to face interaction이기 때문에 이거와 상응하는 단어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Natural talent 아니죠? Regular practice 아니죠? Personal contact이 바로 face to face와 상응하는 표현으로 접근을 해서 정답 3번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이런 식으로 쉽게 풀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 문법으로 나올 수 있는 유형의 문장들 몇 개만 볼게요. 일단 2번 문장. 그래서 내신을 항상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One of the 복수 명사. 항상 맨날 좀 조심해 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꼭 복수 명사가 나와야 되고, 자, 그 다음에 4번 문장 보면은 자, 여기가 지금 주어 어떠한 연구원이 found 발견해냈는데 거기에 대한 목적어 자리의 명사절이 부사절 접속사가 들어가 있는 이 분사 구문이 삽입이 됐어요. 그 중간을 건너뛰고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높은 성취자들을 연구하면서 a large number of Nobel Prize 수상자들이 복수 were the students 학생들이었다라는 것을 자, 뭐의 of previous winner 그래서 이전의 수상자들의 됐죠. 그래서 어떤 이전의 수상자들의 제자들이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사람들이 face to face 하면서 뭔가 직접적으로 알려줄 건 알려주고 그래서 뭔가 정보를 많이 대량으로 전해줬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4번 문장을 통해서 좀 체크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while이라는 부사의 접속사, 뭐뭐 하면서 동시동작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현재 분사가 들어간 건 주인절의 주어와의 관계가 능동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가 들어갔다. 거기에 대한 목적어도 살아있다. 자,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이제 명사절에서 that을 썼다는 이야기는 완전한 절이다. 그래서 what을 쓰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번 문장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within, 자, 그러한 조직 내에서 this, 이것은 뭘까요? 자, 이것이 의미하는 건 바로 이 앞에 주어였겠죠? Personal contact. 그래서 personal contact은 makes conversation을 만들어냅니다. conversation이 뭐 하도록, 그래서 5형식 동사가 들어갔습니다. 중요한 어떤 요소, high level professional skill을 위한 중요한 어떤 요소로, and 그리고 가장 중요한 way, 방법으로 of sharing everyday information, 매일의 정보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그렇죠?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를 지금 두 개를 가지는 문장 구조였다라는 거를 한번 봐주시고 넘어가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 맨 위에 썼던 이 문장이 주제를 이미 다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주제 또는 제목 추론 문제로 기출해서 내신에서 변형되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실제 기출되었던 문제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소거법을 같이 써볼게요. 주제 제목 요지는 항상 소거법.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빠르게. Good appearance make good information. 좋은 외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선입견을 가져야 돼요. Face to face 또는 personal contact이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Conversation, the real road to Nobel Prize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죠. 지금 스포트라이트가 Nobel Prize에 꽂혀 있기 때문에. 자, 3번. 자, some technique for being creative and original. 그래서 몇몇의 기술, 뭐 창의적이고 오리지널하게 되는 것을 위한 이 아니죠. 틀렸습니다. 우리는 긍정적 결과긴 한데 face to face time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돼요. 자, 4번 a new way to get information, not reading but watching. 그래서 읽는 것이 아니라 watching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죠. 자, 그 다음 5번 fast time은 the most powerful method다. For sharing 하는데 a lot of information. 맞죠? 그래서 정답 5번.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서 자, 윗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Nobel Prize recipient. 그래서 노벨 수상자들의 어떤 동기와 그리고 연구 어떤 방식들, method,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틀렸습니다. 틀렸고. 자, 그 다음 2번 relationship, 관계, 관계, 노벨 수상자와 그들의 teacher들 사이의 관계를 강조해주고 있죠. 틀렸습니다. 3번 왜 face to face interaction은 여기까지 괜찮아요. 근데 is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다. 뭐보다?
Reading보다. 어디에서? 학습에서. 맞는 말이긴 하나 우리는 주제로 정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 그냥 단순 긍정적 결과만 뽑아주면 좋을 텐데 비교를 하고 있어요. Reading이 안 좋다고. 근데 그게 안 좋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었기 때문에. 4번 Benefits of online communication among members of the organization. 자, 그래서 이점들인데 온라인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탈락. 5번 The importance of personal contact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creativity and information sharing에서 긍정적 결과를 만들어낸다. 중요성. 정답 몇 번? 5번 이렇게 골라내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문제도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